안녕하십니까. 골프 읽어주는 남자 완모션입니다. 95년 청평의 골프 인구는 완모션을 포함 4명이었다. 가평에는 연습장이 없어 춘천이나 마석에 있는 연습장을 다녔는데 청평에서는 마석, 수동에 있는 송라 연습장을 이용했다. 가평을 통틀어 20명 될까 말까의 50, 60대의 골프 인구 중 30대 중반의 완모션은 80대 중반의 핸디로 최상위 포식자였다. 다 그러진 않았지만 일부 큰 형님들은 볼을 옮기는 것은 예사고 러프 깊숙이 볼이 들어가면 풀을 손으로 뽑아내는 일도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수준으로 골프들을 즐기셨다. 충주에서 노터치 플레이와 골프 예절, 룰로 내기 골프를 했던 나는 가평의 골프 문화에 익숙하지 않아 그럴 때마다 벌타를 먹이는 게 고역이었다. 야, 볼 좀 친다고 너무하는 거 아냐? 그럴 수도 있지. 골프를 뭐 선수도 아니고 너무 빡빡하게 친다. 이런 소리까지 들었다. 이런 분위기에 혜성처럼 나타난 분이 있었는데 오늘의 주인공 주호 형님이다. 주호 형은 중고등학교 때 복싱과 축구 선수 생활을 한 스포츠맨으로 나와 골프 입문 시기가 같았고 가평의 넘버원이었다. 여기에 스크라치 완모션이 등장한 것이다. 가평에서 주호형과 전투를 벌여 사망 진단서를 내지 않은 사람은 완모션이 유일했다. 80대 초중반 핸디의 이 둘은 그날 그날 달랐지만 가끔 70대 점수를 기록하기도 하는 맞수였다. 주호형과 나는 잔잔바리 맞수 생활을 99년까지 하며 가평군 대표 선수로 경기도 체육대회와 생체 전국대회에 2년 연속 경기도 대표로 함께 출전했다. 이 같은 균형은 2000년 초 내가 사고를 당해 양쪽 발 뒤꿈치와 발목을 다치며 깨어졌다. 이 사고로 완모션은 휠체어 생활에 목발 생활, 지팡이를 의지하는 장애인이 되었다. 3년 후 써닐 CC에서 진행된 가평 군수배 골프 대회에서 지팡이 투혼으로 76타를 기록하며 재기에 성공했지만 주호형은 더 먼 곳으로 가 있었다. 언더파를 기록하며 우승을 차지했다. 이후부터 나는 2인자가 되었다. 주호형은 스포츠맨으로 승부사였고 갬블러였다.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로 승부에 냉혹했다. 완모션의 투병기간 3년 동안 주호형도 가평에 없었는데 춘천의 한 연습장에서 칼을 갈았고 3년 동안 비발디 파크의 퍼블릭 골프장에서 살았다. 무사가 산속에 들어가 3년간 수련을 하고 강호에 돌아온 것이다. 돌아온 주호형의 검법에는 편안함이 있었고 춘풍 같은 스윙에는 힘이 있었다. 외유내강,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공력이 생긴 것이다. 이후 주변 아마추어들은 물론 인근 연습장의 프로들을 추풍낙엽처럼 날려보기를 몇 차례 최고의 기피 인물이 되었다. 모임의 원래에서도 주호형과 한조되는 것을 모두 두려워했다. 필리핀 미모사 골프장의 회원이기도 했던 주호형은 매년 겨울 3개월간을 100일 수련하듯 전지훈련을 했고 그곳에서도 전설의 포식자로 군림했다. 어렵다는 미모사 마운틴 코스에서도 언더파를 쉽게 치는 진정한 숨은 고수. 2번 드라이빙 아이언이 주 무기인 그의 골프백에는 다들 쓰는 util이 없었다. 2005년 어느 날 써닐 회원 코스에서 건설업을 하는 장 사장님, 강남에서 주점을 하던 권 사장, 완모션, 주호형, 이들은 가평에 소문난 대전을 벌였다. 전투가 시작되자 1번 홀을 버디로 시작한 주호형은 선코스 전반에서 보기 하나, 파 하나, 이글 하나, 나머지 6홀을 버디를 기록했다. 도대체 몇 개를 친 거야? 버디값에 이글값 따지면 계산이 안 된다. 죽이려고 작정을 했는지 주호형은 칼에는 인정이 없었다. 사실상 끝난 대전. 장 사장님은 전반에 만세를 부르며 사망진단서를 제출했고 권 사장과 완모션은 나머지 9홀 동안 만회를 위한 사투를 벌였다. 하지만 권 사장은 산소 호흡기가 필요한 중상을 입었고 주호형과의 전투 경험이 많았던 완모션은 총알바지 두 번 덕에 경상으로 끝났다. 이후에도 주호형은 전국대회 입상으로 자동차, TV, 수많은 경품을 받았으며 경기도 체전 개인 우승을 여러 차례 수상해 주변의 박수와 부러움을 받았다. 주호형은 지금 가평군 추모공원 봉안당에 잠들어 계시다. 라이벌이자 완모션을 만년 2인자로 만들었던 형님, 편히 쉬세요. 감사합니다.